교육방송 EBS에서 만든 동영상 중에 엄마가 울었다라는 제목의 영상이 있습니다. 엄마가 울었다. 그 내용은 이렇습니다. 중학교 도덕 시간에 선생님께서 학생들에게 숙제를 하나 내줬습니다. 집에 가서 부모님을 잘 관찰하면서 부모님 칭찬 일기를 30번을 써라. 숙제를 냈더니 이제 아이들이 막 머리를 쥐어 뜯는 거예요. 한숨을 쉬는 겁니다. 고개를 푹 숙이고 이걸 어떻게 하나. 그러나 숙제니까. 그래서 걸어가는 아버지 앞에 아버지가 계시는 것 자체가 사랑스럽습니다. 그러니까 아버지가 뭔 미친놈. 일기를 썼습니다. 느낀 점, 젠장, 칭찬하고 욕먹었다. 또 어린 딸은 학원 가는 자기를 엄마가 배웅하길래 엄마가 학원에 보내줘서 저 이렇게 공부 잘할 수 있게 됐어. 엄마 고마워. 야, 이 지지배야. <laughs> 네가 공부를 뭘 잘하냐? 내가 반의 등수를 뻔히 아는데 이게 잘하는 거냐? 그 잔소리 잔소리 잔소리. 유치함과 어색함과 또 부끄러움 다 무릅쓰고 용기를 냈지만 돌아오는 반응이라는 것은 얘가 왜 이래? 뭘 잘못 먹었냐? 너나 잘해. 이렇게 짜증나는 걸 선생님은 왜 숙제로 내서 그것도 30번씩이나 하라 그러셨을까? 그래도 숙제니까. 부모님의 말, 행동, 표정까지 아이들이 관찰을 합니다. 그래서 언젠가는 화장하는 엄마를 보고 엄마 되게 예뻐 보여요. 그러니까 엄마의 반응도 좀 달라지는 겁니다. 거울 보는 그 시간도 늘어지는 이제 엄마의 소녀 감성을 발견하게 됩니다. 또 아빠의 유머러스함도 드러나고 이 관찰이 조금씩 관심이 되더라 하는 겁니다. 그러나 어느 날 부엌에서 엄마가 음식을 준비하시는데 엄마가 만든 음식 매일 먹으니까 행복해요. 그 말에 엄마가 울었다는 겁니다. 엄마가 울었다. 엄마 왜 울어? 양파 때문에. 자기도 양파 때문에 눈물이 난다. 그런 이야기입니다. 여러분, 마음과 마음이 만나면 소리가 난다 그러는데 그 소리가 바로 뭉클이라는 겁니다. 마음과 마음이 만날 때 뭉클함을 느낍니다. 여러분, 성경 읽으시다가 눈물 흘리신 적 있으세요? 성경은 구약 성경 무슨 책이 이러이런 내용이 있고 저런 책은 저런 저런 내용이 있고 그런 공부하는 책이 아니라 말씀을 읽고 묵상하다가 하나님의 마음을 만나서 울컥해지는 거예요. 뭉클해지는 거예요. 그게 성경을 보는 방법입니다. 하나님의 마음을 만나는 거예요.
나이가 50이 되고 보니까는요, 너무 편해졌어요. 너무 감사해요. 그게 뭔고 하니 이제는 뭐 웬만한 일 이해 못할 일이 없어졌어요. 친구들하고 무슨 얘기를 하더라도 옛날 같으면 어떻게 그럴 수가 있느냐 할 일도 이젠 다 이해가 됩니다. 그럴 수도 있겠다. 아니, 그럴 수밖에 없겠다. 이해 폭이 넓어졌어요. 그래서 예전에는 성경 공부 가르칠 때 무슨 복음 몇 장 몇 절, 이 책의 주제, 이걸 가르치고 싶어 했거든요. 또 그게 중요하다고 생각했고, 근데 이제는 성경을 펴놓고 질문이 달라졌어요. 성경 공부를 해도 집사님, 왜 결혼하셨어요? 권사님은 인생의 목적이 뭐세요? 그걸 묻고 배우고 싶은 거예요. 성경을 통해서. 그만큼 제가 점점 변하는 거죠. 본교회를 개척하고 나서 부목사님이 안 계신 그 1년 동안 제가 성경 공부를 두 학기 가르친 적이 있는데, 아마 지금 저랑 여기 더러 이 자리에도 저랑 공부하신 분이 있는데, 그 첫 학기에 제가 출애굽기, 이 본문 출애굽기를 가지고 출애굽기를 보면 인생이 보입니다 라는 제목으로 그 한 학기 강의를 한 적이 있습니다. 그때 강의를 드리는 분도 알겠지만 제가 두 절 말씀을 거의 외우다시피, 이 두 절 말씀을 잘 보면 출애굽기가 보이고, 또 출애굽기가 보임만이 아니라 인생이 보입니다 하고 했던 두 절 말씀이 있는데, 그 두 절 말씀이 바로 저와 여러분이 오늘 봉독한 본문의 말씀입니다. 그럼 도대체 뭔 얘기냐? 오늘 본문에 보시면 동사가 7가지가 나옵니다. 헤아려 보시면 그렇게 7가지가 나옵니다. 보고 듣고 알고, 그리고 내려가서 건져내고 인도하여 데려가려 하노라. 그래서 성경 공부 시간에 그렇게 정리했던 시간이 나요. 두 분이 짝을 져가지고 이제 시키는 거예요. 그래서 보고 듣고 알고 그러면 1장, 2장, 내려가서 그러면 출애굽기 3장부터 11장, 건져내고 출애굽기 12장. 왜 홍해에서 건짐을 받으니까 또 이제 바꿔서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 13장부터 24장 인도하여, 13장부터 18장까지는 하나님이 시내산 앞에 이스라엘 백성들 인도하시거든요. 말씀을 받기 위해서. 그리고 19장부터 24장까지 말씀을 주신다고요. 그 모든 것이 말씀으로 인도하여. 그리고 25장부터 끝장까지는 이제 데려가려 하노라. 성막을 중심으로 해서 어떠한 삶을 살아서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기를 원하시는 하나님의 인생의 그림. 그렇게 공부했던 기억이 나요. 굳이 뭘 암송시키려고 했던 것이 아니라 출애굽기를 보면 우리 인생이 보입니다. 그런 제목이었어요. 한 민족이건 한 국가건 아니 한 개인이건 간에 하나님께서 우리를 빚으시고 인도하신단 말입니다. 선교적인 삶을 살도록 인도하여 그곳으로 데려가신다는 거죠. 그래서 출애굽기를 전체를 두 가지로 보면은요, 화살표 두 개예요. 1장부터 12장까지는 위에서부터 내려오는 큰 화살표입니다. 은혜지요. 은총이죠. 어디를 헤맬 때까지도 계속 따라가는 하나님의 은혜의 화살표가 내려와요. 그런데 이제 구원받고 나서는 끝장까지는 위로 올라가던 화살표예요. 은혜 받은 우리가 어떻게 이 땅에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선교적인 삶을 살 수 있을까? 출애굽기가 이 한 권을 다 보여주고, 아니 성경 전체가 이걸 보여주고, 아니 하나님이 원하시는 우리의 인생도 보면 결국 이 그림이란 말입니다. 오늘 본문에 7가지 동사가 나오는데 그걸 오늘 다 말씀드릴 시간이 없습니다. 가장 가운데 나오는 네 번째 동사, 내려가서, 이것만을 좀 생각해 보려고 해요. 집중적으로. 하나님께서 보고 듣고 아셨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의 탄압 속에 힘들어하는 상황을 다 보고 듣고 그들의 우고를 친히 아셨습니다. 형편을 다 아셨고, 그래서 출애굽기 1장 2장에 보시면 하나님께서 구원의 여정을 이루시기 위해서 이 사건을 배열하시는 거예요. 구원을 준비하시는 거예요. 어려움을 겪고 있다는 걸 다 아셨어요. 모든 상황을 다 보고 듣고 알고 계셨어요. 그래서 이제 3장부터 11장까지 하나님께서 내려오시는데, 내려가서, 여기에 해당되는 말씀인데, 그럼 여러분 하나님이 어떻게 내려오시죠? 하나님이 직접 내려오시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 직접 내려오시면은 애들 싸움에 어른이 끼는 격이 되는 거예요. 우리가 잘못했어요. 우리로 해결하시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결자해지예요. 아담 타락 이후에 뱀이 사람을 꼬드겨서 세상을 접수했어요. 그때 하나님께서 선포하셨어요. 여인의 후손을 통해 너를 깨트릴 것이다. 여러분, 이게 구속사에서 너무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우리가 사는 이 송도는 하나님께서 천사를 내려주시는 것이 아니고, 우리가 한계가 많고 부족함이 많지만 송도에 사는 보냄받은 우리, 여전히 한계가 많지만 보냄받은 자의 선교적인 삶을 통해서 하나님은 하나님이 하시는 일에 우리가 동참하시기를 바라는 거예요. 사람을 통해서 역사하시는 거예요.
자, 아내를 하나님께서 위로하시기 원하시는데 남편을 통해서 위로하시는 거예요. 자, 남편을 위로하시는데 하나님께서 아내를 통해서 위로하시기를 원해요. 아이들, 자녀들을 하나님이 직접 가르치시는 것이 아니라 부모를 통해서 가르치고, 또 부모를 하나님이 직접 가르쳐 주실 때에도 자녀를 통해서, 사람을 통해서 역사하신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우리를 보내신 곳에서 하나님 오늘 역사하세요. 하나님 친히 역사하세요. 어제도 역사하셨고 오늘도 역사하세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는 오늘 이 한국 땅에서도 일하시고 계시고 오늘 이 송도에서도 친히 일하시는데 그 하나님의 일에 우리가 동참하도록 부르신단 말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보고 듣고 아시고 그리고 내려가서 이제 일을 하시는데 그 일이 모세라고 하는 사람을 선교적으로 변화시키시는 거예요. 하나님 선교에 동참하도록 떨기나무 가운데서 부르십니다. 네가 선 땅은 거룩한 땅이니 네 발에서 신을 벗으라. 미디안 광야에서 40년 동안 장인의 양무리를 치면서 그를 훈련시키는 거예요. 그리고 손에 지팡이를 쥐어주면서 너는 내가 사랑하는 백성을 위해서 애굽으로 가라. 모세를 선교적으로 변화시키시고 하나님이 하시는 일에 그를 동참시키세요. 하나님이 내려오시는데 모세가 그 일에 동참해요. 선교적인 삶을 사는 한 사람을 하나님께서 만들어 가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목회도 교회를 키우는 게 중요한 것이 아니라 사람을 키우는 게 중요해요. 이 중요한 일을 사람에게 맡기시니까. 그러니까 문제를 일으킨 사람에게 문제를 해결하라고, 결자해지. 이것이 하나님의 구속사의 방식입니다. 모세가 태어날 때 민족의 위기가 있었어요. 사람들이 너무 고통을 받았어요. 애굽의 박해가 심했어요. 이스라엘 사람들 중에서 남자아이가 나면 다 나일강에 던져버렸습니다. 여러분, 얼마나 급한 상황이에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마구잡이로 사람을 쓰시지가 않아요. 한 남자와 한 여자가 혼인하게 하시고 아이를 낳게 하고 그 어려운 가운데 바구니에다가 역청을 발라서 아이를 나일강에 띄워보내게 하시고 이러시면서 40년 동안 바로의 궁정에서 또 40년 동안 미디안의 광야에서 무려 80년을 준비시켜서 그 모세를 사랑하는 그의 백성으로 보내시는 거예요. 한 사람이 서는데 이토록 많은 시간이 걸려요. 그래서 3장 4장에 모세가 준비돼요. 떨기나무에서 하나님의 소명을 받고, 그리고 5장부터 11장은 하나님께서 지팡이를 쥐어주시고 그에게 권능으로 함께 하셔서 10가지 재앙을 애굽에서 행하게 하십니다. 이 모든 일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선교적인 사람으로 세워지는 거예요. 그를 통해서 사랑하는 민족을 건져내시고 말씀으로 인도하셔서 말씀으로 먹이시고 하나님 목적하신 곳으로 데려가려 하시는 거예요. 개인적인 역사도 우리 민족의 역사도 이와 같습니다.
보고 듣고 아시고 건져내시고 말씀으로 인도하셔서 원하시는 곳으로 데려가시려고 하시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오늘 주도적으로 우리를 선교적으로 변화시키시고 하나님의 그 선교에 동참하도록 하신단 말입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여러분. 우리 한국교회와 이 땅의 성도들은 그동안 한마디로 좀 얄미운 구석이 많았습니다. 열매만 따먹으려고 했어요. 건져내고 12장에 나오는 홍해를 건너게 하시면서 건져내셨단 말이죠. 이 좋은 열매만 따먹고 끝. 그 앞에 있었던 일들, 그 뒤에 있었던 일들, 이거 힘들거든요. 괴롭거든요. 동참하고 싶지 않아요. 광야에서 40년 동안 준비되면서 부르심을 받았는데 그 키워져가는 시간도 경험하고 싶지 않아요. 또 은혜 받고 나서 계속 40년 동안 인도하여 데려가려 하시는데 그 길에도 동참하고 싶지가 않아요. 12장에 건져내고, 이게 제일 좋아요. 열매만 따먹은 거죠. 농사도 안 하고 설거지도 안 하고 장도 안 보고 그냥 밥상에 차려놓은 것만 따먹었어요. 건져내셨으니 아멘. 건져내주셨으니 그게 은혜고, 건져내신 이 사랑, 건져내신 은총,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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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렐루야, 아멘. 은혜에 감사하지만 역사 앞엔 얄미운 거죠, 여러분. 하나님의 음성을 다시 들어야 되겠습니다. 내가 내려가리라. 어떻게 내려오세요? 보고 듣고 알고, 다 보고 듣고 아시고 내려오셔야 되는데 여러분 어떻게 오시겠어요? 모세가 필요하죠. 바울이 필요하죠. 베드로가 필요하죠. 여러분, 숲도 지키는 나무가 있어요. 지저귀는 새가 그 숲을 지키는 거 아니에요. 숲에 아무리 온갖 동물이 뛰어놀고 또 모든 산새가 다 지저긴다 하더라도 그 숲은 나무가 지키는 겁니다. 죄송하지만 교회도 숲을 지키는 나무와 같은 교인들이 계시고, 그리고 노래하고 지저귀는 숲의 새들과 같은 그런 교인들이 있어요. 하나님의 역사도 마찬가지예요. 선교적인 삶을 통해서 하나님의 역사에 동참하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건져내고 그 열매만 바라는 분들, 물론 그거 큰 은혜죠, 여러분. 홍해를 마른 땅처럼 건넜는데요. 대단한 은총이죠. 그러나 문제는 오늘 하나님 내가 내려가서 이 역사에 참여하는 교회가 귀한 교회죠. 하나님의 이 선교에 참여하는 성도가 귀한 성도죠. 숲을 지키는 나무와 같은 성도죠. 하나님의 역사에 참여하는 선교적인 삶을 사는 귀한 성도. 건져내는 걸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말씀으로 먹이시고 인도하여 데려가려 하시는 그곳까지.
여러분, 자녀들도 그렇잖아요. 어렸을 때 생명이 탁 태어나오면 엄마가 그냥 자녀한테 엄마인지 종인지 모를 만큼 다 해줘요. 먹여주고 입혀주고 닦아주고 다 해줘요. 조금 크면은 엄마가 달라지네요. 야단도 치고 회초리도 들고. 그럼 엄마의 사랑이 바뀌어진 겁니까? 아니죠, 여러분. 1장부터 11장까지 하늘에서 내려오는 엄청난 일방적인 은혜. 아무리 도망가도 계속 따라가요. 근데 이제 세례를 받았어요. 기준이 섰어요. 그때부터는 목적이 바로 세워지는 거죠. 잃어버린 하나님의 형상도 찾아야 되겠고 하나님의 대행자로 세우시는 것이 목적이기 때문에 살아왔던 방식을 버리고 나에게 맞춰라. 하나님 원하시는 바가 있는 거예요. 여러분, 몇 해 전 세월호 사건이 있고 나서 유병언의 구원파 많이 알려졌죠. 근데 언론에서 기독교에 대해서 물었어요. 도대체 구원파와 기독교가 뭐가 다르냐? 죄송하지만 그 질문에 교회가 답을 할 수가 없었습니다. 구원의 기쁨 감격하고 구원파 이단이라고는 정죄했는데 실제로는 비슷비슷했어요. 윤리도 없고 삶도 없었어요. 여러분, 70년대 구원파가 교회 교인들을 많이 뺏어갔습니다. 그래서 교회 경각심을 가졌어요. 야, 이거 구원의 확신 이거 가르쳐줘야 되겠다. 그래서 CCC 같은 데서 사영리, 여러분 언제 구원받았습니까? 구원의 확신이 있습니까? 전도 폭발 같은 데에서 오늘 하나님의 부르심 받으면 당신 구원받을 수 있습니까? 이 구원파 때문에요, 교회가 이제 일깨워졌어요. 그래서 70, 80년대 많이 가르쳤다고요. 구원에 대한 확실한 정보를 가르쳐주는 까지는 좋았는데 그것이 복음의 전부라고 착각했어요. 천당 갈 준비 되셨습니까? 구원의 확신. 그 다음에 삶이 없어요. 5분짜리 복음은 잘 전했는데, 10분짜리 복음은 잘 전했는데 10년, 20년, 30년 목회하는 로드맵이 없었어요. 임종 환자 붙잡아서 길거리에서 불신자 전도하면서, 그러면서 너무 유익한 글 없는 책 이런 거 보셨을 거예요. 사영리 보셨을 거예요. 브리지, 아주 쉬운 이 도표를 보여주면서 팔찌 같은 걸 보여주면서 구원은 이렇게 이렇게 된 겁니다. 그래서 영접 기도까지 하고 구원의 확신까지 줬죠. 귀한 일이었어요. 참으로 귀한 유익이에요. 복음의 출발을 잘해줬어요. 그래서 목사님들도 나가서 공원에서 사람 만나서 전도하고 항만에서 항원들 만나서 전도하고. 그런데 여러분, 목회의 텍스트는 사실 12장 이후예요. 은혜 내게 임했는데 세례 이후에는 내가 하나님 앞에 내가 내려놓고 자기 결단, 세례 이후의 삶, 이건 목회자가 가르쳐야 되는 건데, 부흥사는 그 전의 것은 가르쳐 줄 수 있지만 그 뒤에는 삶을 도와주는 분은 목회자의 영역인데 이걸 못 가르쳤어요. 다른 사람이 아니라 제가 못 가르쳤어요, 여러분.
피에 의해 구원받는 것, 구원 맞죠? 보혈이죠. 근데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살고 하나님 원하시는 동역자의 수준까지 올라가기를 원하시는 그 구원. 그러고 보니까 교회 중직자가 다 되셨어요. 집사님들 되시고 권사님도 되시고 장로님도 되셨어요. 우리 한국 사회 요소 요소에 믿는 자들이 다 세워졌어요. 그런데 이제 점점 헷갈리는 소리를 하시는 거예요. 유명한 정치인들 단식하면서 성경 옆에 끼면서 성경 묵상하신대요. 유명한 기업인들이 감옥에 나오면서 성경을 끼고 나와요. 그러면서 또 헷갈리는 소리가 나와요. 정부의 고위 관료들 누구누구 누구 할 것 없고 다 기독교인들인데 왜 이렇게 됐어요? 12장에 건져내고 열매만 따먹었어요. 여러분, 어젯밤에 있었던 9시 뉴스, 10시 뉴스, 무슨 뉴스입니까? 정치 뉴스만이 아니죠. 모든 것이 하나님의 말씀일진데, 우리를 향한 그분의 사랑일진데, 그분의 지혜일 텐데, 우리를 과녁 삼으셔서 한국교회 성도를 사랑하셔서 주시는 말씀 아니겠어요? 은혜 가운데 주시는 뼈아픈 말씀이죠. 7가지 동사, 이게 다 하나님의 역사인데 왜 한 가지만 가지고 그러냐? 그러지 마라. 그거 부족하고 그 역사 앞에서, 사람 앞에서 얄미운 모습이고, 내가 역사하는 이 전체의 그림, 이걸 볼 수 있으면 좋겠다. 그런 말씀 아니겠어요? 하나님이 이제 역사를 통해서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이 모든 7가지 동사가 다 하나님의 역사라고, 이게 다 하나님의 선교라고, 그래서 선교적인 삶을 살로 동참하라고 하나님이 주시는 신앙적인 사건이죠. 교회에 주시는 말씀이죠. 누구를 향한 외침이 아니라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음성이죠. 모든 것이 말씀인데 이 사건에서 말씀을 듣지 못한다면 여러분, 우리가 어디서 말씀을 들을 수 있겠습니까? 제가 설교 서두에 말씀드렸던 부모님 칭찬 일기, 칭찬 숙제를 마친 아이들이 고백을 하는 겁니다. 그 아이들의 고백이 뭔 줄 아세요? 엄마 아빠라는 이름에 가려져서 보지 못했던 모습들, 그걸 발견하고 나니까 아, 이제 비로소 난 집에서 엄마 아빠와 같이 산다는 거예요. 너무 당연한데 무슨 연유인지 그동안 엄마 아빠와 같이 살지 못했다는 거예요. 집도 그냥 밥만 먹고 잠만 자는 곳이었는데 요즘 그 집이 너무 좋다는 거예요. 성도 여러분, 제가 그 일기를 한번 바꿔서 이렇게 읽어볼까요?
하나님의 이름에 가려졌던, 그래서 보지 못했던 모습들, 아, 이제 비로소 난 하나님과 같이 산다. 그동안 하나님이 보지 못했다. 너무 당연하게 돼야 되는 말인데 나는 그동안 하늘 아버지와 살지 못했다. 그 아이들이 이렇게 썼어요. 엄마가 돌아오셨다. 엄마가 울었다. 하나님이 돌아오셨다. 하나님이 우셨다. 난 기쁘다. 여러분, 맨 마지막 어떤 학생의 일기, 이렇게 30번 칭찬 일기를 마치고 나서 자기에게 두려워하지 않고 겁내지 않고 칭찬한 나에게 마지막 말을 남기는 겁니다. 엄마가 우셨다. 엄마가 집에 돌아오셨다. 나도 참 괜찮은 사람 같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신앙 일기에도 이 한 줄이 적혀질 수만 있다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하나님이 우셨다. 하나님이 돌아오셨다. 나도 참 괜찮은 사람 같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주께서는 이 땅의 아픔을 아시고 보고 듣고 아시고 또 내려오셔서 우리를 건져내시고 인도하시고 데려가라 하시는 큰 역사 가운데 우리는 그저 얌체처럼 열매만을 따먹으며 농사도 하지 않고 설거지도 하지 않고 장도 안 보고 그저 밥상에 차려놓은 것만 따먹었던 그런 부족한 모습이 우리에게 있었습니다. 하나님, 100만 명이나 넘는 큰 군중의 외침이 어찌 국가 지도자를 향한 외침일 뿐이겠습니까? 모든 것이 하나님의 말씀일진데, 모든 것에 하나님의 지혜가 있을 것인데, 우리를 향한 깊은 사랑이 있을진데, 아버지 하나님, 뼈아픈 말씀으로 듣게 하시고 하나님이 빚으시는 그 놀라운 역사에 우리가 들려 쓰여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엄마가 울었다. 엄마가 돌아오셨다. 나도 참 괜찮은 사람 같다 하는 어린 학생의 칭찬 일기처럼 우리의 신앙 일기에도 이 귀한 한 줄이 쓰여지게 하여 주셔서 하나님이 우셨다. 하나님이 돌아오셨다. 나도 참 괜찮은 사람 같다. 이런 간증이 우리의 삶 속에, 우리의 이 교회에 회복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